대충 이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이런 스타일. 도색하면, 아, 이거 비닐까지 붙네? 아, 이거, 아, 잠깐만. 하여튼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이미지가 다리 끝이 안 보여요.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. 이 밑에 부분은 제가 상상했어요. 됐어. 이제 로봇 하나 완성. 둘 다 앞을 보고 있잖아요. 근데 둘이 싸우라고? 그냥 싸우지 않게 할게요. 안 싸우면 좋잖아. 근데 뭐 어차피 안 싸울 건데 세 줄만 있으면 어때요? 어차피 얘는 뭐 핑크색 빔 쏘네. 그러니까 좀 예뻐도 될 것 같아요. 발가락 세 개라고요? 근데 두 개가 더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완전히 닭됐네. 표정이 살아있네. 돈이나 내고 참견을 해 지금. 돈 낸 사람도 지금 다 무시하고 있는 판에. 어? 아유, 리을 잘못 썼다. 이걸 이렇게 오래 하게 될 줄이야. 이거 나중에 이미지 편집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거 누끼도 대충 딸 거긴 한데요. 아, 이제 깎아보죠. 아이고, 저 닭발 이상하게 잘렸네. 근데 미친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. 아, 가관이네 진짜. 어때요? 착 둘이 친해졌어요. 독립운동을 맞은 것처럼 기뻐하고. 이렇게 해서 만졌어야 되는데, 이러면 사인 안 넣어도 되죠. 전체적으로 채도 수정 좀 할 수는 있는데, 하여튼 이거를 이미지를 보내드리죠.